할렐루야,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7월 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아직도 미숙하고 초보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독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히브리서의 말씀을 듣는 독자들의 상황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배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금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이어지는 13절의 말씀을 보면 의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2절에서 분명히 말씀에 대해서 오래 알았으나 아직 더 배워야 한다고 이야기했다면 13절의 말씀에서는 어떠한 것을 더 배우고 더 습득해야 하는지 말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13절에서는 경험을 하지 못한 자라고 이야기하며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말씀에 미성숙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이 부족하다고 하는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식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 경험이 부족함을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러한 의도로 이야기를 한 것을 14절을 통하여 우리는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14절의 말씀에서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더 쉬운 이해를 위해서 제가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들은 경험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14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말씀에 성숙한 사람들은 지식이 풍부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경험을 통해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함을 통해 나타나는 경험을 통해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사람, 나의 삶에 진리이신 말씀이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을 성숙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내교회 성도님들, 말씀에 성숙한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아직은 미성숙한 사람들입니까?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아마도 지식적으로 미성숙한 사람은 없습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적인 부분으로 미성숙한 사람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말씀에 대해 배우고 싶다면 책과 인터넷, 유튜브 등을 너무도 쉽게 다양하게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환경에 놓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대한 정보와 지식으로는 풍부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이 정말 나에게 다가오게 하려면 말씀을 내 삶에 적용시켜야 합니다. 내 삶으로 적용하며 그 말씀을 통하여 내 삶을 살아갈 때 진정으로 그 말씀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말씀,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이 됩니다. 우리가 삶으로 적용하지 않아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 말씀은 나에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러한 존재가 되지만 그 말씀을 내 삶으로 경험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그 말씀이 나에게 무조건 있어야 하는 존재가 됩니다. 나에게 꼭 필요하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러한 존재가 됩니다. 마치 우리에게 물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도 쉽게 구할 수 있기에 소중하다고 못 느끼지만 아프리카 사람들에게는 물은 생명이자 너무도 귀한, 소중한, 꼭 필요한 존재처럼 말입니다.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그것을 통해 말씀을 경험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말씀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 노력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지키고 붙잡으려고 노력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붙잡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 예수님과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단순한 지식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적용하며 말씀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이 단순히 지식이 아닌 내 삶을 통해 경험되어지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